안녕하세요. 잘나가는 서과장입니다. 이제 쿠팡이 정책이 급변했잖아요. 뭐 아이템위너 정책도 바뀌고 이제 대량이 어려워지는 쪽으로 정책이 바뀌었는데, 그 변화로 인해서 지재권은 또 어떻게 변하게 될 것인지 그거를 한번 여쭤보기 위해서 잘생긴 변리사님을 또 한번 모셨습니다. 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까요?
아, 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저도 그 우리 잘나가는 서과장님의 채널 그 구독자로서, 네. 또 그리고 이제 3년차 온라인 셀러를 병행하고 있는, 네, 김성윤 변리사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네.
예, 얼마 전에 저희 정모에도 한번 와주셔가지고 되게 퀄리티 높은 강의 해주시고 진짜 감사합니다.
맞아요. 네. 아유, 아유, 아닙니다. 네. 아유.
네, 그때 엄청나게 인기가 많았는데.
아, 그리고 다들 이렇게 너무 이렇게 그 호응을 잘해주셔가지고 저도 더 이렇게 그 정모 특강을 되게 재밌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예.
보통 변리사시면서 쇼핑몰을 투잡으로 하는 분들이 없잖아요.
네네. 그렇죠. 없죠.
네, 그게 엄청나게 아이덴티티가 있어가지고.
예. 그쵸. 사실 저도 이 쇼핑몰에 특화해가지고 변리사 일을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그냥 진짜 해보고 싶어서 쇼핑몰을 시작을 했던 거였거든요.
네, 네.
2019년에. 근데 이렇게 시간이 지나다 보니까 이 시장이 점점점 커지면서 자연스럽게 지재권 사건이 많아지게 된 거예요.
아, 음,
예, 그러면서 말씀하셨던 것처럼 아직까지는 이거를 두 개를 병행하는 변리사가 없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럽게 이 쇼핑몰 하시는 분들이 이제 저를 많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네네네. 그러니까.
그러면서 의도는 안 했지만은 자연스럽게 이쪽 분야 약간 좀 전문적인 변리사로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되게 운이 좋은 건가요?
운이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예, 하고 싶은 일을 하다가, 예, 얻어 걸린 거죠.
<laughs> 예.
어떻게 보면, 네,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좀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변리사가 사실 돈을 잘 번다고 알고 있는데 왜 굳이 돈을 잘 버는데 쇼핑몰까지 하게 됐냐, 요게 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예, 맞아요. 많이들 질문해 주시는데, 사실 어쨌든 지금 저도 이제 변리사 일을 한 10년 좀 넘었거든요.
네네네.
이제 10년 좀 넘었고, 실제로 제가 사무소, 그러니까 특허법인을 운영한 지는 5년째예요.
음.
예, 그러니까 절반 절반 이제 저도 이제 5년 동안에는 이제 고용 변리사로 일을 하다가 이제 5년은 이제 개업을 해서 사업을 하고 있는데, 우리 대표님도 이제 그 사업을 하고 계시겠지만은 사업이라는 거는 지금 우리 사실 구독자분들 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네. 음. 네.
투잡이나.
네.
이게 매출이 월급처럼 일정하지 않잖아요.
아, 그렇죠.
항상 올라갈 때도 있고 낮아질 때도 있고, 사실 변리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음.
똑같이 그냥 어떻게 보면 자영업자이기 때문에 변리사들도 매출이 올라갈 때가 있고 낮아질 때가 있거든요.
음. 네네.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그 리스크 헤지 차원에서 다른 사업을 좀 추가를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게 됐고, 그러면은 뭘 할까?
아. 음.
사실 변리사 말고 저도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잖아요.
네네네네.
또 대학교 다닐 때부터 제가 장사를 진짜 해보고 싶었어요.
음.
근데 사실 장사가 쉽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장사. 네네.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우리나라도 이 쇼핑몰이 되게 쉽게 시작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것 같고, 그래서 저도 처음에 그 국내 위탁 판매를 시작했었거든요.
음. 맞아, 맞아, 맞아. 국내 위탁?
예, 그러다가 이제 한 1년 정도 하다가 이제 해외 구매 대행을 저도 한 1년 좀 넘게 하다가 지금은 이제 저도 이제 사입 쪽으로 넘어왔거든요.
아, 해외 구매 대행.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단계별로 저도 자연스럽게 넘어왔어요. 그래서 처음에 다른 어떤 사업을 그 리스크 차원, 해지 차원에서 시작을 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러면 이제 사입으로 가는데 워낙 상표권도 내고 그런 거에 또 자유로우시니까 사입인데도 좀 브랜딩 가까운 사입으로 가시겠네요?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저는 그 처음부터 아예 상표권, 디자인권, 뭐 제가 할 수 있는 지재권은 그냥 가능한 전부 다 등록을 하고 미리 다 깔아놓고 시작을 하는 편이에요.
네. 아, 그럼 그냥 완전 혼자 팔겠다.
예. 네, <laughs> 저 혼자 팔겠다라는 마음으로, 네.
예. 이게 엄청난 장점인 거죠.
엄청난 장점이더라고요. 저도 몰랐는데 해보니까 엄청난 장점인 것 같아요.
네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좋습니다. 예. 오늘 이 분을 모시고 지재권에 대해서 조금 더 여러분들이 궁금해하는 질문들 한번, 예, 날카롭게 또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첫 번째 준비한 질문인데, 이제 쿠팡에서 대량이 안 되도록 바뀌잖아요.
아, 네. 그쵸. 네.
예, 10,000개도 뭐 대량이긴 한데 그래도 예전처럼 무제한으로 못하니까 보통 이게 대량이랑 반자동이랑 구매대행 해보셨으니까, 네.
아, 그쵸. 아, 그럼요. 네네.
그러니까 프로그램도 이용해보셨나요?
이용해 봤습니다.
아, 예.
네.
그래서 더 잘하실 텐데 이제 대량이랑 반자동 요 사이쯤으로 가게 될 것 같은데 쿠팡에서는 그러면 지재권 침해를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리스크가 적어진다고 볼 수 있을까요?
네. 그쵸, 그쵸. 네. 이제 사실 그 리스크를 적어진다라고 하는 거가 사실 사람마다 좀 다르게 느껴질 것 같기는 합니다.
네네.
왜냐면 우리가 기존에 대량으로 등록했을 때 주장해 볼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가 나의 고의성이 없었다라는 거에 대한 주장이 되게 중요한 요소였어요, 사실은.
아, 그치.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리고 실제로 그게 어떤 그 침해죄라든지 이런 그 형사상 처벌을 받는데 요소 중에 하나가 고의성 유무인데, 사실 대량에서의 어떤 그런 고의성이 없음을 증명하기가 조금 용이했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네. 네. 아, 그쵸.
근데 이제 우리가 반자동으로 넘어온다고 하는 거는 내가 하나씩 조금 체크를 할 수 있는 환경이라는 건데, 그게 내가 스스로 체크를 잘하면은 오히려 지재권의 리스크가 낮아지는 반면, 오히려 거꾸로 내가 부주의했다라는 거에 대한 반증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여러분들께서 이 단계로 넘어오시면은 좀 체크를 하시면서 상품 등록에 좀 집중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지재권에 대해서는 변화되는, 예, 그런 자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네네네. 그치. 네. 네.
네.
제가 또 따로 무료로 이제 상담해드리는 게 있어요. 뭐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냥 이제 돌아가는 거를 전혀 모르시니까.
알고 있습니다. 예. 네.
그래서 그때 제가 말씀드리는 게 반자동이지만 경찰은 아무도 모른다.
아,
이게 반자동인지 대량인지 절대 모른다.
모르죠. 사실은 모르죠.
키워드를 넣었는지 안 넣었는지 모르니까 그냥 프로그램으로 이만큼 올렸다고 얘기를 해라라고 제가 조금 조언을 드리는데, 그렇게 돼가지고 무혐의를 받으신 분도 꽤 있어요.
네네. 아, 맞아요. 네.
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는 <laughs> 어떻게, 그거는 뭐 모르는 건 맞죠?
이거는 예, 모르죠. 사실 뭐 제 그 일반적으로 이제 조사관님들이나 이제 일반 그 경찰분들도 기본적으로 다 이제 완벽하게 아시는 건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네, 모를 경우들이 대부분이기는 하죠.
네. 아, 진짜 몰라요. 네.
네.
아, 진짜 그럴 수 있겠네. 대량이면은 고의성이 없다라고 좀 밀고 나가는데,
그쵸. 주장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죠. 왜냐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이제 자동으로 등록이 되다 보니까.
맞아, 맞아, 맞아.
예, 근데 이제 원칙적으로 이제 반자동은 내가 하나씩 물건을 보면서, 그리고 사실 키워드도 수정도 대부분 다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조금 여러분들 주의를 하실 필요가 있긴 합니다.
맞아요. 저 질문이 좀 괜찮죠? 예, 제 고심한 질문입니다.
아.
예, 자, 두 번째가 제가 또 상담을 해줄 때 지재권 침해를 해가지고 경찰서를 갈 때 그냥 가지 말고 변리사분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답변서라도 하나, 예, 준비해 가고, 혹은 지재권 침해 내용 증명을 받을 때 변리사분께 좀 도움을 요청해가지고 내용 증명을 보내면 분명히 혼자 싸우는 것보다 훨씬 낫다, 요렇게 응대를 해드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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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어떤 측면에서 조금 이득이 되는 게 있나요? 대응한다면?
네, 대응할 때, 그러니까 사실상 어쨌든 이게 모든 게 다 법적인 거기 때문에 법적으로 검토를 하는 게 결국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네.
근데 그리고 사실 이제 일반적인 저희 셀러분들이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근데 이제 어쨌든 변리사들이 이제 이런 것들을 검토를 했을 때 문제가 아닌 경우들이 분명히 있어요.
네네.
예, 그러니까 이게 뭐 A, B, C, D, E를 다 만족을 해야만 이제 문제가 되는 상황들이 있을 때 내가 만약에 이 중에 하나라도 해당하지 않으면은 충분히 문제가 안 될 수 있는 상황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저희가 발견을 하면은 그런 것에 대해서 답변서를 써드리거나 아니면은 뭐 의견서를 써드리거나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상대방한테 답변을 해서 해결하는 경우들도 많고요. 아니면은 이제 경찰의 어떤 조사를 받으러 가실 때도 조사관님이 한번 이제 그 의견서를 보시면은 아, 이게 이런 것 때문에 뭐 조각이 될 수가 있겠구나 이렇게 판단하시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단 그런 걸 받으셨을 때 사실 걱정이 되게 많이 되잖아요.
네.
근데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뭐 저희 대표님이라든지 아니면 뭐 저라든지 일단은 먼저 물어보시고 분명히 이게 문제가 안 될 수 있는 케이스도 많아요, 생각보다.
네. 맞아요.
그러니까 자문을 구하셔서 해결을 하시는 게 괜찮습니다. 네.
네. 그리고 보통 분들이 고소를 당하면 변호사를 선임할 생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쵸, 그쵸.
아무래도 형사고소를 당했으니까.
그쵸, 네.
근데 비용이 <laughs> 변리사분님 통해가지고 뭐 답변서 쓰는 거는 비용이 생각보다 그렇게 세지가 않은데 변호사님을 선임한다는 건 엄청나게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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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거는 좀 잘 생각해 봐야 될 문제예요.
네.
네.
아, 네네네. 사실 뭐, 예, 그쵸. 비용적인 좀 차이가, 뭐, 사실 이것도 변리사님들마다 솔직히 좀 다르기도 하고요.
네.
사실 변호사님들도 사실 다르기도 해서, 네, 이거는 약간 case by case긴 합니다.
네네. 아, 그렇구나.
예, 예, 예.
아, 변리사님들 중에도 이제 가격이 다를 수 있구나.
네. 다른 게 좀 있죠.
아, 예.
예, 왜냐면 이게 다 이제 어떻게 보면 개인적인 부분들이 작용하다 보니까, 예, 좀 비용들이 다르긴 하지만은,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저는 이제 대표님이랑 일을 이제 하고 있다 보니까 이제 알고 계시는 거죠, 일부.
아, 그렇구나. 네.
네. 네.
아, 그런 거구나.
음,
아, 그리고 저희 정모 강의하신 내용 중에 상표권을 출원한 다음에 등록은 안 돼 있어요.
네. 네네.
근데 그때 상대방한테 경고장, 뭐 내용 증명을 보내가지고 너네 이거 상표 출원하고 있으니까 이거 팔면은 나중에 내가 손해배상 청구할 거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가능하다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 등록이 안 돼 있는데도?
음, 음. 네, 맞아요. 가능합니다. 네. 네.
그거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아, 네네.
예.
이제 이걸 처음 들으시는 분들은 무슨 말인지도 일단은 이 단어 자체도 이해를 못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리면은 이 상표권이라고 하는 것들이 권리를 받는 과정이 어떻게 되냐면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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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네.
먼저 특허청이라는 곳에 신청을 하는 게 첫 번째 절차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허청에서 심사를 하는 게 두 번째 절차고, 심사 결과 문제 없으면은 등록을 시켜주는 게 세 번째 절차. 이렇게 3단계로 진행이 돼요.
네.
그러면은 진짜 어떤 상표권의 권리를 받아서 내가 주장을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3단계까지 완벽하게 끝났을 때입니다. 근데 이제 이 기간이 거의 한 1년이 넘게 걸려요.
네.
그러니까 실제로 상표권을 신청을 일단 넣어놓고, 그걸 출원이라고 하거든요. 상표 출원이 이제 신청인데, 신청을 넣어놓고 나서도 1년 동안에 권리가 안 생기니까 좀 이제 불안하잖아요.
네.
그래서 상표법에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냐면은, 당신이 신청을 해놓고 나서 만약에 그 상표나 동일하거나 유사한 거를 제3자가 사용한 거를 발견했을 때는 경고를 할 수 있게 하는 기회를 주겠다.
네. 네.
그러면은 그 경고한 날로부터는 손실보상 청구권이라고 하는 권리가 발생한다라는 거예요, 법적으로. 그럼 나중에 3단계인 등록이 됐을 때 소급해가지고 내가 경고를 날린 날부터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가 있어요, 쉽게 얘기해서. 그렇기 때문에 이 출원만으로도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을 제재할 수 있는 효과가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게 다들 등록이 된 후부터 효력이 발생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 경고를 하면 그때부터 이제 소급 적용이 된다.
그렇죠. 어떻게 보면 원칙적으로 소급은 아닌데 그런 그 경고한 날부터 등록 사이의 기간 동안에 어떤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하나 새롭게 부여하는 거예요.
네네. 네. 권리를.
손실보상 청구권이. 근데 이제 그게 사실상 소급하는 거랑 비슷한 거죠, 어떻게 보면은. 네.
그러니까. 그러면 그렇게 경고를 한 다음에 등록이 오래 걸리잖아요.
그렇죠. 네.
그럼 등록되기 전에 내렸어. <laughs> 그럼 등록되기 전에 안 해요.
<laughs> 네네.
그러면 어떻게 할 방법은 없죠.
아, 그런데 또 그렇지가 않은 게 이게 어쨌든 다 증거라고 하는 걸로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보통 이제 출원이 되고 나서 경고를 보낼 때는 다 캡처나 이런 증빙을 남겨놓거든요, 일반적으로.
네네네. 네. 네네.
많은 권리자들, 그리고 저희 변리사들도 남겨놓기 때문에 그걸 남겨놓고, 그리고 이제 중간중간에 계속 checking할 수가 있어요. 실제 저희 이제 변리사들도 어떤 권리자로부터 어떤 위임을 받았을 때는 중간중간에 계속해서 증거 채집을 좀 하는 편이거든요.
네.
그래서 등록이 되기 전까지 언제까지 계속 판매하고 이제 checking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등록 직전에 내리셔도 이게 문제는 될 수 있어요.
그렇구나.
예, 그래서 이게 경고를 받으신 부분이 있으시면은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네.
이거를 고민은 해보셔야 될 문제이기는 해요.
그렇구나.
네.
야, 경고를, 그럼 경고가 내용 증명이 아니어도 되는 거죠? 그냥 이메일도 괜찮죠?
그렇죠. 예. 경고만 확실하게 했다라는 게 입증이 된다면은 내용 증명이 아니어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네. 네.
예.
그러면 조금 더 나가서 내가 그런 경고장을 받았어. 이제 본 다음에, 아, 이거 상표 못 내게 해야겠어 라고 하고 이의 신청을 해버려요. 근데 그 비용이 좀 들지만, 예, 이의 신청을 해가지고 막 계속 끌고 나갈 수가 있잖아요.
들죠. 네. 있어요. 네.
그 방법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엄청 좋은 방법이고 생각보다 그렇게 제재하는 저희 고객들이 되게 많아요.
네네.
그러니까 저는 이제 지금 쇼핑몰을 전문적으로 하잖아요, 변리사 일을. 그러니까 이제 대부분의 고객분 다 쇼핑몰 하는 셀러 대표님들인데 이런 식으로 이제 출원 상태에서 요새는 경고를 되게 아예 많이 받아요, 미리미리.
네네.
그러면 이거를 그냥 아, 나는 이거 못 파네라고 생각을 안 하고 이제는 되게 적극적으로 이 상표를 등록을 안 시켜버리면 돼요.
네.
그럼 그 소급 권리가 아예 안 생겨버리는 거잖아요.
네네네네.
그래서 그거를 제재할 수 있는 방법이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방금 이제 대표님 말씀하셨던 이의 신청이라는 게 있고 정보 제공이라고 하는 게 사실 거의 똑같은 건데 이제 이 두 가지를 이제 특허청에다가 신청을 해가지고 이 상표는 이러이러한 이유로 등록이 되면 안 됩니다라고 주장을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럼 특허청 심사관님들이 이걸 판단해가지고 이 신청이 일리가 있다.
네. 네.
그러면은 등록을 저지시켜버려요. 그러면은 나는 아무렇지 않게 되는 겁니다.
그쵸.
예, 그래서 그거를 요새 생각보다 진짜 많이 하세요. 예.
근데 그러다가 등록이 돼버리면 또 그때 문제가 되는 거죠.
아, 양날의 검죠.
양날의 검.
예, 그죠. 네, 뭔가 어떻게 보면은 상대방의 기분을 또 나쁘게 할 수 있는, 네, 그런 거죠.
예, 양날의 검. 네. 기분을, 예.
그래서 나중에 합의하기가 조금 어려워질 수 있기는 한데, 네.
아, 오케이. 아, 그쵸. 네.
그래서 이게 무조건 하면 안 되고, 보통 이제 저랑 얘기를 하셔가지고, 이거는 충분히 우리가 이길 만하다.
네네.
그러면 이제 이 신청을 하고, 아, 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다. 판단이 되면은 그냥 안 하는 게 낫죠, 사실.
아, 예.
네.
항상 이 꼼수 쪽으로 제가 또 좀 발달돼가지고.
아유, 근데 그거 다 법을 또 활용하는 거니까.
<laughs> 네. 아, 오케이. 맞습니다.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시중에 떠도는 정보 중에 쿠팡 아이템 위너를 벗어나는 방법이 하나가 있는데, 지재권을 이용해서 우선은 쇼핑몰, 우리의 쇼핑몰 명을 상표권을 등록하는 거예요.
음, 음, 음.
쇼핑몰 명으로.
네.
분류 코드를 이제 쇼핑몰 명으로 할 수가 있나요?
할 수 있어요. 네, 할 수 있어요.
네.
35류로 할 수 있습니다. 네.
35류를 한 다음에 그걸 상세 페이지 워터마크에 딱 넣어놓고, 그거를 모든 제품의 워터마크에 넣어놓고, 누가 이 아이템 위너가 등록됐을 때 너네 왜 내 쇼핑몰 명 여기다가 워터마크 있는데 써?
네. 네.
그러면서 이제 내용 증명을 보내고, 그래서 이제 아이템 위너에서 떨어지게끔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 괜찮은 방법인가요?
사실 이제 이 쿠팡 아이템 위너, 저도 지금 쿠팡을 하지만은 진짜 어떻게 보면은 이 상표법적으로 생각해 보면은 진짜 말도 안 되는 구조예요, 사실. 예, 이게 어떻게 보면 남의 거를 자동으로, 그러니까 가져다 쓸 수 있게끔 허용한다라는 게 플랫폼이 지재권 안 지키고 있는 거거든요, 쉽게 얘기하면.
네. 네.
그래서 사실 이게 생긴 지 얼마 안 되는 시스템이다 보니까 아직 뭔가 판례라든지 이런 상표법적 사례가 누적이 되어 있지 않아요.
네네.
그래서 지금 이게 판단하기가 되게 변리사들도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방금 대표님이 말씀하셨던 방법 같은 걸 통해 하면은 어쨌든 이게 오히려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얼마든지 주장할 수 있어요.
아, 판례가 없구나. 네. 아, 정해져 있지 않으니까 판례가 없으니까.
네. 오히려 지금 이제 이게 대법원 판례나 아이템 위너 관련된 게 없기 때문에 지금은 오히려 우리가 할 수 있는 만큼 주장을 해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그런 식으로 만약에 워터마크를 넣거나 뭘 해서 왜 우리 상표권을 침해하냐라는 형식으로 한번 주장해 볼 수 있는 여지가 분명히 있죠.
네.
네.
아, 좋은 방법이네요.
네, 좋은 방법이에요. 제가 봤을 때는.
네.
네.
요거 다른 변리사님께서 알려주셨거든요.
아, 그러셨구나.
<laughs> 네, 그래서 그분도 이렇게 이제 <clears throat> 의뢰해 주신 분들한테 설명해 준다고 해가지고.
네. 네. 음. 네네네. 그렇게 하시는 방법도 있죠.
아,
예. 근데 이제 저도 가끔씩 그 얘기를 하거든요. 안 그래도 워터마크 얘기를 하는데, 이제 사실 이제 상세 페이지는 또 다들 이쁘게 꾸미고 싶어 하잖아요.
아, 맞아요.
그래서 보니까 좀 워터마크 들어가면 좀 지저분해지니까 또 이제, 아, 선뜻 또 하기 쉽지 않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또, 예.
아, 그게 어려워요, 진짜.
저도 제 상세 페이지 못 넣어요.
네.
예, 저도. 예.
전 넣어요.
아,
예, 좋습니다.
아, 그러죠. 네.
예. 그리고 제가 오늘 뉴스를 봤는데 쿠팡 아이템 위너가 바뀐다고 해요.
네.
예, 공정거래위원회에서 이걸 수정하라고 해가지고 다음 달 1일부터인가?
음. 음.
정확하진 않은데 그때부터 이제 바뀐다는데, 이게 다른 거는 다 똑같고 뭐 리뷰 가져오고 그런 거 다 똑같은데 이제 이미지의 저작권에 대해서는 판매자의 권리를 인정해준다, 이런 식으로 바뀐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네.
근데 이게 나머지가 다 똑같고 사실 이미지의 저작권만 판매자의 권리로 인정해준다는 게 이게 사실 뭐 크게 바뀐 것 같지가 않거든요.
그쵸. 음. 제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이게 뭐 사실 그 약관은 그렇게 바뀌더라도 실제 아마 다음 달이기 때문에 어떻게 이제 이게 그 시스템적으로 바뀔지는 저도 좀 지켜봐야 되는데 아마 크게 바뀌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음. 음.
제 개인적인 생각에서는 분명히 가격만 싸게 해서 위로 올라오면은 분명히 다른 사람 상세페이지 뜰 것 같은 느낌이 지금 들거든요.
네네. 네. 네네네네.
그냥 저작권만 인정하겠다라는 거예요, 사실상. 그러니까 법적으로 네 거야라는 것만 인정해 준다는 거지 시스템이 바뀐다는 얘기는 안 했거든요.
네네네네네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도대체 이게 뭘까라는 사실 저는 이런 생각 아직도 하고 있기는 하고 이 아이템 위너가 진짜 이상한 것 같아요.
네.
예, 제 개인적으로는.
<laughs>
어쨌든 이게 좀 바뀌는 거 봐야겠지만은 어쨌든 저작권은 확실히 소유 문제는 일단 확실하게 선을 그었다라는 점이 일단 그나마 좀 고무적인 거.
네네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쿠팡에 대해서 이 공정거래위원회의 판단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뭔가 이런 식으로 시정 조치가 나오게 됐을 때 변화의 여지가 있다라는 점, 그리고 쿠팡도 이런 목소리를 계속 들으려고 한다라는 점 정도가 저는 우리 셀러분들의 좀 약간 권리보호 측면에서는 고무적인 부분이지 않을까.
음, 음. 어.
이 정도만 사실 받아들이지 당장 변화가 크게 일어날 것 같다는 생각은 일단은 저는 약간 안 하는 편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어. 근데 이 와중에 말씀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나중에 정치 쪽으로 가셔도 될 것 같지, 말을 진짜 너무 잘하세요.
네. 아닙니다. 정치의 정자도 모르기 때문에 저는, 예, 아유, 네, 아닙니다.
네.
네.
아, 진짜 저 듣고 되게 초대한 게스트분들 중에 말씀을 이렇게 너무 잘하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아유.
말을 어떻게 잘하게 되는 비결이 있나요?
말을 잘하는 비결이요?
네.
저도 예전에는 말을 그렇게 잘했던 건 아닌 것 같은데 제가 그 이제 변리사가 되고 나서 강의를 진짜 많이 하고 있어요.
네. 어. 아, 강의를.
예, 강의를 거의 제가 어느 정도라면 거의 매일 해요. 외부 기업 강의나 뭐 이렇게 창업 관련된 곳 팀들한테 하는 강의 이런, 그리고 아니면 이제 우리 이런 셀러분들한테 하는 강의 포함해가지고 거의 매일 강의를 해요.
어. 음. 음.
아니면 하루에 한 3타임 정도 하고 막 그러거든요.
어.
그래서 강의를 많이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렇게 조금 말을 하는 연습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네.
예, 뭐 제가 뭐 어디 뭐 스피치 학원을 다니거나 이런 적은 한 번도 없고 일로서 하다 보니까 네, 말을 많이 하게 된 게 아닐까.
어. 네네. 어.
네.
진짜. 예, 그래서 지금 듣고 계신 구독자분들이 이해가 쏙쏙 잘 될 것 같아요.
아유, 정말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예. 아, 예.
네.
아, 그리고 지금 저희 정모 때도 한번 말씀해 주셨는데 셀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만한 서비스를 런칭 중이시잖아요.
아, 네, 이제 막 런칭했죠.
예.
예, 저번 달에 런칭했습니다. 네.
아, 저번 달에 런칭했어요?
네, 정확하게는 사실은 한 6월 달에 런칭을 했어요.
아, 네네.
예, 예, 예.
그게 어떤 서비스인지 한번 네, 알려주실 수 있을지.
아, 네네.
네.
아까 처음에 제 소개 드리면서 이제 제가 이제 변리사로는 한 10년 정도, 그리고 이제 셀러로서는 한 3년째 일을 하고 있으면서 자연스럽게 이쪽 분야에 대해서 경험이 많아지고 또 이제 그러면서 제 주변 셀러 지인분들 많이 도와드리다 보니까 이런 부분들이 좀 필요한 부분들이 많다고 하셔서 아예 이런 쇼핑몰만 관련된 지재권만 전문적으로 서비스하는, 요즘 이제 코로나 시대이기도 해서 아예 다 온라인으로 비대면으로 서비스해드리는 그 온라인 플랫폼을 저희가 런칭을 했어요.
음. 네. 음.
저희 회사에서.
네.
예, 이름이 셀러마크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네이버에 검색하시면은 저희 셀러마크 홈페이지 바로 보실 수 있고요.
네.
쉽게 설명드리면은 그냥 여러분들 쇼핑몰을 관리해드리는 변리사를 아예 선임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사실 변리사를 뭐 필요로 하는 거는 누구나 알고 있지만 다들 걱정하시는 게 되게 비용적인 부분이거든요.
네. 네.
근데 한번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변리사를 선임해서 이제 상담도 받고 뭐 상표 출원도 하고 등록도 하고 뭐 내용증명 답변도 하고 뭐 내용증명 보내는 것도 하고 다양한 서비스를 되게 저렴한 비용으로 받을 수 있게끔 해드리는 게 요지고, 그리고 가장 그 좋아하시는 서비스가 사실 쇼핑몰 관리 서비스예요. 그래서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뭐 이제 저도 이제 해외 구매 대행을 1년 넘게 했었는데, 사실 해외 구매 대행을 뭐 이렇게 반자동이나 대량으로 할 때 사실 문제가 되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잖아요.
네네.
그 중에 이제 이런 특허나 상표나 디자인 등 이렇게 문제가 되는 지재권들이 사실 저는 이제 제가 쇼핑몰 하기도 하니까 늘 모니터링을 하거든요. 뭐가 문제가 되고 뭐가 문제가 안 되고 이런 것들. 그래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좀 보이면은 멤버십 회원님들한테 실시간으로 안내 문자를 보내드려요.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이 요즘 좀 문제가 되는 것처럼 보이니까 혹시 우리 멤버십 회원님들 쇼핑몰에 이런 게 있으면은 빨리 이제 내리시면 좋겠다 이런 식으로 항상 점검을 해드리는, 그러니까 관리를 해드리는 서비스예요.
네네네. 내려라.
쉽게 해서. 그래서 항상 문제가 될 만한 것들이 있는지를 체크를 해드리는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는데 그거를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선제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들이 안 걸리게끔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거든요.
이건 또 무료잖아요. 그냥 가입만 하면 보내주는 거 아니에요?
그쵸. 예, 그쵸. 예, 이거는 따로 그 받을 때마다 돈을 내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저희가 가입만 하시면은 그냥 이거는 그 기간 안에 무제한으로 계속 다 보내드리는 거예요.
네. 네.
예, 예. 따로 돈, 이것만 비용 따로 안 받습니다. 심지어. 네.
좋습니다. 예, 저도 사실 할인 안 받고 그냥 쓰고 있어요.
네, 맞아요.
예.
네.
이제 또 여기 나와주셨으니까 저한테 뭐 홍보 수수료 이런 건 안 주셔도 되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뭐 서과장 뭐 코드가 있으면은 할인을 해준다거나 요런 거를 조금 해주실 수가 있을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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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아, 네네. 이게 이제 며칠 전에 이제 서과장님하고 이제 얘기를 했던 부분인데, 이제, 저희 잘나가는 서과장님 또 채널 구독하시는 분들이 또 워낙 많잖아요.
네.
네, 그래서 말 그대로 서과장님한테는 직접 좀 혜택을 못 드렸지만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저희가 그 혜택을 좀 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영상 하단에 아마 넣어주실 것 같긴 한데, 저희 서과장님 그 코드를 저희가 추천인 코드를 부여를 해놨어요.
아, 예, 넣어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셀러마크 가입하실 때 그 추천인 코드를 입력을 하시면은 저희 서비스를 이용하실 때 들어가는 그 비용을 쓸 수 있는 그 크레딧을 적립을 해드릴 겁니다. 그래서 3만 원에 해당하는 3만 원 크레딧을 저희가 적립을 해드릴 거라서 그거를 가지고 또 여러 가지 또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서비스 홍보까지 완벽하게 예, 끝나가지고 오늘 이 영상으로 도움을 받으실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서 너무 뿌듯하고 예, 제가 맛있는 점심 쏘겠습니다.
네. 아, 네. 아, 네. 아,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네.
오늘도 우리 김성윤 변리사님, 그리고 닉네임이 투잡하는 변리사라고 해가지고 투별 변리사님 맞죠?
맞습니다. 네.
예, 그래서 제 카페에서도 지식재산권 관련해서 댓글도 계속 잘 남겨주시는데 그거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좀 잘 부탁드립니다.
아유, 아닙니다. 네. 아유, 저도 그 셀러로서 저희 카페 도움 많이 받고 있기 때문에 저도 그냥 하나의 회원으로서 네, 열심히 참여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네, 네네. 그럼 또 다음에 지식재산권 관련된 이슈가 나오면은 또 한번 예, 출연 요청을 드릴게요.
아유, 언제든지 네, 네, 참여하겠습니다.
예. 네. 오늘도 긴 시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